어떤 상대를 만나도 얕보이지 않는 사람이 되고 함부로 못 대하는 사람이 된다면 인간관계가 얼마나 즐거울까요? 오늘 말씀드릴 몇 가지만 신경 써도 우리는 남들보다 한 수 위로 대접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 중 상대보다 한 수 아래로 내려가는 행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행동만 삼가도 우리는 한 수 위로 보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쓸데없이 먼저 보여서는 안 되는 모습, 상대보다 한 단계 위에 있다는 느낌을 주는 6가지 방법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침묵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라. 침묵이 불편하여 아무 말이나 내뱉는 것은 자신의 내면의 불안정함을 드러내는 행위이다. 이는 어찌 보면 인간의 약점 중 하나로 볼 수 있다. 사람들은 종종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그 공백을 채우기 위해 굳이 필요하지도 않음에도 필요 이상의 말을 하곤 한다. 이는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주는 것이며 때로는 자신의 위치를 낮추는 결과를 초래한다. 그러나 침묵을 불편해하지 않는 것, 즉 침묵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태도는 상호 간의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다. 침묵은 나 혼자만의 책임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의 책임이다. 이를 인식하고 침묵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한 단계 위에 서고자 하는 욕구에서 비롯된다. 나는 말하고 싶을 때 말할 것이고 너도 말하고 싶을 때 말하라는 태도는 갑을 관계를 넘어서는 상호 존중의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하지만 이 태도가 무례하게 비춰질 수 있으므로 의미 없는 말은 하지 않되 은근한 미소를 띠는 것이 중요하다. 이와 같이 침묵이 어색해서 아무 말이나 하려는 의무감에서 벗어나고 상대방에게도 같은 의무가 있음을 인식할 때 우리는 진정한 의사소통의 가치를 이해하게 된다. 침묵 속에서도 편안함을 느끼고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자연스러움을 유지할 수 있다. 우리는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속에서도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침묵이 주는 편안함과 자유로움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신과 상대방을 더 깊이 이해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 이는 인간관계에서의 성숙함을 나타내며 진정으로 의미 있는 소통을 가능하게 한다. 두 번째, 싱글벙글이 아닌 은근한 미소를 지어라. 웃음은 인간의 가장 자연스러운 표현 중 하나이다. 그러나 모든 웃음이 같은 의미를 가지는 것은 아니다. 싱글벙글 웃는 모습은 때로 상대방에게 만만하게 보일 수 있으며 이는 자신을 약자의 위치에 놓게 할 수 있다. 반면 은근한 미소는 강자의 여유와 자신감을 표현하는 방법이다. 이러한 미소는 상대방에게 동요하지 않는 태도와 내면의 깊이를 보여준다. 싱글벙글 웃는 것은 상대방에게 친근함을 표현하고자 할 때 유용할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상대방에게 잘 보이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다. 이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을 가볍게 여기게 만들 수 있다. 반면 은근한 미소는 자신의 감정을 직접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상대방과의 거리를 적절히 유지하게 해준다. 이는 상대방에게 자신이 감정적으로 안정되어 있으며 상황을 잘 통제하고 있다는 인상을 준다. 은근한 미소는 상대방에게 자신감과 여유를 보여주는 동시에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에 대해 더 알고 싶어하게 만든다. 이러한 미소는 상대방에게 호기심을 유발하며 자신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또한 은근한 미소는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주도권을 가질 수 있게 해주며 상대방이 자신에게 더 주의를 기울이게 만든다. 이처럼 은근한 미소는 강자의 태도를 보여주는 동시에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게 해준다. 이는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자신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준다. 따라서 상황에 따라 적절한 웃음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은근한 미소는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 웃음은 단순히 표정의 변화가 아니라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자신의 위치를 나타내는 중요한 수단이다. 따라서 자신의 웃음을 적절히 조절함으로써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더욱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다. 은근한 미소는 이러한 목적에 매우 적합한 표현 방법이며 자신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준다. 세 번째, 사람 가려가며 막 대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마라. 모든 사람에게 막 대하는 사람보다 자기가 대하기 쉬운 사람에게만 막 대하는 사람이 더 최악의 인성을 가진 사람이다. 그런 사람들의 행동은 주변 사람을 부끄럽게 만들기에 주변에서 무시당할 수밖에 없다. 사람의 인성을 쉽게 아는 방법은 가족, 노인, 어린아이, 종업원, 경비원 등 상대적으로 대하기 쉬운 사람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유심히 살펴보면 된다. 직장 상사나 밖에서 맺는 인간관계와 다르게 마음이 편한 대상을 대할 때는 가면이 벗어지고 평소의 인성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가족에게 막 대하는 사람일수록 편해졌을 때 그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경우가 많다. 소중한 가족에게까지 막 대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는 오죽하겠는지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올 것이다. 사람을 가려가면서 막 대하는 태도는 올바른 예의를 익히지 못한 못 배운 사람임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고 억지로 누르고 있더라도 잘못된 버릇이 언제 어느 때 튀어나올지 모른다. 이런 사람과 식당에 가면 부끄러움은 주변 사람의 몫이 되어버린다. 종업원에게 반말을 한다든지 조금의 실수만 해도 큰 소리로 모욕을 준다. 하지만 정말 모욕감을 느끼는 건 그 사람의 옆에 앉은 동료들이다. 그렇기에 이런 행동에 질린 사람들은 막대하는 사람을 무시하고 사람 취급을 안 하려 한다. 같이 어울려봤자 좋을 것은 없고 부끄러움만 쌓여가니 안 어울리고 말자는 식이다. 그런 것도 모르고 내가 자기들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라며 상대방에게 서운해하거나 욕할 필요 없다. 모든 것은 평소에 사람을 가려가며 무시하고 갑질을 일삼은 자기 자신의 잘못이기에 그 누구의 탓도 할 필요가 없다. 남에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나부터 다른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되고 기본적인 존중을 지켜야만 한다. 만일 내가 사람을 봐가면서 무시한다면 그런 성격을 반드시 고쳐야만 하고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멀어지는 것이 이롭다. 네 번째, 타인의 취향을 무시하는 사람 멀리하라. 사람은 모두가 다르기에 취향 또한 다르다. 그렇기에 남의 취향에 간섭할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타인의 취향을 무시하며 자신의 취향을 강요하는 사람들이 주변에는 꽤나 있다. 새로 산 물건을 가져갔더니 친구가 보는 눈이 없구나 같은 말을 한다면 어떨까? 이런 말투는 아무리 친하더라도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는 말이다. 자신의 안목이 뛰어나다는 것을 자랑이라도 하듯 이래서 문제고 저래서 문제라며 지적하고 타박하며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자기의 말이 맞지 않냐며 동의를 구하며 상대방의 취향을 깔보고 무시한다. 결국 이런 사람들은 못 배운 사람임이 틀림없는데 왜냐하면 자신의 취향과 결이 다르면 보는 눈이 없는 사람이고 비슷하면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취향으로 타인의 취향을 마음대로 바꾸려고 해선 안 되고 자신의 행복으로 타인의 행복을 멋대로 정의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이런 못 배운 사람들은 자신의 취향으로 타인의 취향을 평가하고 심지어 바꾸려고까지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만큼 어리석고 어울려서는 안 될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만일 유명한 부자나 연예인이 자신이 혹평한 물건을 샀다면 그 사람은 절대로 입도 뻥끗하지도 못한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분명 있다. 왜 이런 걸 사지?
또는 왜 이런 걸 듣지? 하며 우리의 취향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이럴 때 자신의 취향을 탓할 필요가 없다. 타인의 취향을 무시하는 바로 그 사람이 잘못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저 무시하고 멀리하면 그만이다. 이들의 공통점은 본인이 좋다 생각하는 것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극도로 발끈한다는 것이다. 자기가 하면 괜찮고 남이 하면 안 되는 이런 태도는 인간관계의 기본을 무시하는 태도이다. 성숙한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그저 상대방이 흡족하면 같이 기뻐해주고 만일 서로 다른 점이 있더라도 그 가치관을 존중해주면 그만이다. 이것이 성숙한 사람들의 태도이고 잘 배운 사람들의 태도이다. 다섯 번째, 자기 자신을 무시하지 마라. 무시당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기 자신을 무시한다면 다른 상대방도 반드시 무시할 수밖에 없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무시는 내 행동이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인간관계에서 사람을 무시하는 상대방의 못된 태도가 더 잘못된 것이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무시하는 행동은 전부 다 스스로 잘못한 것이다. 이런 행동은 모두에게 무시당한다. 자기 자신을 스스로 무시하고 가치가 없는 사람처럼 대하는데 나와 별 관계없는 타인들 역시도 무시하며 똑같이 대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자기 자신이 무시당할 만큼 가치가 없다고 여기지 마라. 나 자신의 가치를 낮게 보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나의 발언이나 행동을 안 좋게 보거나 무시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불안을 갖게 되어 매사에 소극적이게 되고 자신만만한 태도는 온데간데 없어지기에 무시당하는 빌미를 제공하는 악순환이 진행된다. 그렇기에 남들이 뭐라 하든 내가 무언가를 잘 못하는 것 같더라도 스스로를 비하하고 자신 없는 태도로 낮추지 마라. 남들 앞에서 겸손한 태도로 대하는 것과 스스로를 믿지 못해 자신 없는 태도는 전혀 다른 것임을 명심하라. 여섯 번째, 갈등을 피하려고만 하지 마라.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는 것은 좋지 않으니 무시하면 그뿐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것이다. 물론 살면서 갈등을 만들지 않는 것은 지혜롭고 똑똑한 행동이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무시하고 대응하지 않는 것도 갈등으로 이어져 더 큰 손해를 보지 않게 만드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임은 분명하다. 하지만 사람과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갈등을 피하기만 하는 행동이 인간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기도 한다. 상대가 함부로 대하거나 무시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더욱 심하면 해코지를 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상대방의 불합리한 태도에도 갈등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 무시하고 지나간다면 그 못 배워먹은 상대방은 자신을 무서워하는 것으로 오해해 점점 기고만장해지고 도발하기까지 하며 계속해서 반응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쫄았나 보다는 식으로 점점 더 도발과 괴롭힘의 강도를 높여간다. 물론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은 쉽사리 알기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어떤 트러블이 생겼을 때 상대방이 다투지 않고 좋게 넘어가려고 한다면 조금씩 도발 수위를 높이고 상대방을 간 보는 사람이라면 그때는 이런 행동이 커져 무시당하기 전에 반드시 대응하는 것이 좋다. 이때만큼은 갈등이라고 다 같은 갈등이 아니고 반드시 필요한 갈등도 있는 법이라고 생각하라. 대부분의 사람은 갈등은 좋지 않기에 무조건 갈등을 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 보통의 평범한 인간관계에서는 서로 갈등을 피하며 양보하고 배려하는 것이 대부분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하지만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들 앞에서는 이런 태도를 보인다고 해서 상대에게 존중받고 서로 양보하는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으로 여겨질 뿐이다. 그렇기에 갈등에 대한 두려움을 버려라. 이런 두려움을 상대가 이용하고 있음을 알아채야 한다. 싫은 말을 뱉는 것이 두려워서 인간관계에서 단절이 있을까봐 참아봤자 이럴수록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나 자신만 더 피곤해진다. 가장 중요한 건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피하려다. 다른 사람만 챙기고 정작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은 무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갈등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생긴다. 가족끼리도 생기기 마련이고 친한 친구끼리도 갈등은 존재한다. 살다 보면 그게 누구든 간에 크고 작은 갈등 상황에 처하게 된다. 이때 상대방과의 관계를 원만히 유지하고 싶다면 싫은 소리하고 싶지 않더라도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는 게 좋다. 그래야 오해할 일 없이 서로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도 지나치게 저자세로 나가지 마라. 갈등에 대해 서로의 의견을 얘기하면 되는 것이지. 먼저 숙이고 들어가는 것은 마치 사과하는 것 같아 보이고 자칫 만만하게 보일 수 있다. 따라서 반드시 자기 주장을 명확히 뱉어라. 무작정 우기는 것이 아니라 정당하고 바른 태도로 내 주장을 밝혀라. 이렇게 대화해도 계속해서 선을 넘으려 하고 도저히 관계를 개선할 여지가 안 보인다면 그때는 그냥 그 사람과 멀어져라. 아무리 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해봤자 어차피 모든 인간관계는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한쪽에서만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다. 그렇기에 인간관계에서는 상대 의견에만 맞추지 말고 자기 의견도 내며 상대방과의 갈등에 대처해야 한다. 만일 상대방이 매번 나를 얕잡아보고 거친 말을 내뱉으면서 나를 부당하게 대우한다면 속으로는 이성적인 사고를 하되 겉으로는 감정적인 면을 보여주어야 할 때도 있다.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에게 막대하는 사람에게는 강한 감정과 화를 보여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착하고 배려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나쁜 사람들은 상대가 자신을 두려워하는 것을 즐기고 마치 하나의 대단한 권력쯤으로 느낀다. 그렇기에 상대방이 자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같이 화를 내고 쏘아붙여도 된다. 이런 사람들은 어차피 자신을 두려워하는 착한 사람은 이 세상에 많기에 그런 사람들을 찾아 나설 뿐 더는 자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해코지도 하지 못한다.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에게 더는 두려움이란 먹이를 주지 마라. 세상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고 나와 맞지 않는 사람도 많고 만난 지 얼마 안 됐어도 절친하게 지내는 진짜 내 사람도 세상에는 많다. 그러니 굳이 무시와 수모를 참아가며 억지로 가까워지려 하거나 관계 유지 따위에 노력을 쏟지 마라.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가 어떠셨나요? 상대방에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더 필요한 요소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달음의 광장입니다.